1950년 7월 말 유엔군과 대한민국 국군에게는 또 다른 후퇴 소식으로 지지직거리는 무전 보고가 올 때마다 한반도 지도는 매 시간 축소되는 듯했다. 대전의 참혹한 함락 이후 전쟁은 지형과 시간과의 필사적인 사투로 변모했다. 적의 진격을 늦추기 위해 폭파된 다리 하나하나, 버려진 도시 하나하나는 생존의 마지막 희망이 되어가던 국토 남동쪽의 작은 방어선, 즉 바다를 향한 또 한 걸음이었다. 지쳐버린 병사들과 경악한 장교들 위에 드리워진 의문은 과연 패배가 닥칠 것인가 뿐만 아니라 그것이 대규모 철수의 굴욕, 즉 아시아의 덩케르크가 될 것인가, 아니면 부산항 해변에서의 완전한 전멸인가 하는 어떤 형태로 닥칠 것인가였다. 북한 최고 사령부에게는 승리는 단지 가능할 뿐만 아니라 며칠 안에 도래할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보였다. 그들의 깃발 아래 조국 통일은 손에 닿을 듯했으며 명령은 간단했다. 멈추지 않고 진격하여 적을 바다로 밀어 넣어라. 제1장 붕괴 직전 1950년 7월 말의 전략적 상황. 대전 함락은 단순한 전술적 패배를 넘어 유엔군과 한국군의 지휘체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킨 심리적 타격이었다. 공간을 내주고 시간을 버는이라는 고전적인 개념을 기반으로 한 초기 전략은 위태롭게 소진되고 있었다. 그 구상은 미군 및 다른 유엔 회원국 증원군이 부산에 상륙하여 전선을 안정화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 통제된 방식으로 영토를 양보하며 조선인민군 KPA에게 최대한의 사상자와 소모를 입히는 것이었다. 그러나 북한군의 진격 속도와 맹렬함은 워싱턴의 모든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 중국 내전에서 단련된 베테랑들이 이끄는 조선인민군 부대들은 단순히 영토를 점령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다. 그들은 섬뜩할 정도로 능숙하게 측면 공격과 양면 포위 기동을 펼쳤으며 이는 어떠한 철수와 재편성의 기회도 봉쇄하려는 교리로서 조우하는 병력들을 끊임없이 포위하고 완전히 섬멸하려 했다. 영동과 안동 같은 주요 도시들의 상실은 지도상에서 양보된 단순한 거리를 넘어 간신히 구축되었던 방어선들의 붕괴를 의미했으며 연합군을 한반도 남동쪽 구석에 점점 더 작고 혼잡한 포켓으로 밀어넣는 결과를 초래했다. 전략적 관점에서 볼 때 상황은 극도로 위태로웠다. 부산항은 전쟁 전체의 중심축으로 변모했다. 수만 명의 병력과 전세를 뒤집는 데 필요한 수십만 톤의 보급품, 무기, 탄약을 수용할 수 있는 유일한 관문이었기 때문이다. 부산을 잃는다는 것은 단순히 도시 하나를 잃는 것을 넘어 한국에 주둔한 유엔군의 생명선이 끊기는 것을 의미했다. 따라서 매번의 후퇴는 이 최후 방어선에 대한 압박을 가중시켰다. 평양의 북한군 사령부에게 목표는 명확하고 단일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 생명선을 끊는 것이었다. 그들의 사단들은 부산 방어선을 압박하는 것을 넘어 서쪽으로 우회하여 항구에 대한 접근을 후방에서 차단하고 유엔군 운명을 봉쇄하는 낯을 기동, maneuver of force로 여러 전선에서 진격했다.
미군이 벌고자 했던 시간은 이제 인민군의 기세와 주도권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듯했으며 인민군은 최종 승리의 향기를 맡는 듯했다. 지상에서 이 지속적인 철수 전략의 인적 피해는 엄청났고 명백했다. 특히 초기 전투의 중압감을 견뎌낸 미 제24보병사단을 비롯한 미군 병사들 사이에서는 bug-out fever, bug-out fever, 탈영 열병, 라 씁쓸하게 불리는 위험한 현상이 번지기 시작했다. 이는 공포, 혼란, 그리고 전투 피로가 뒤섞인 상태였다. 압박감에 부대들이 와해되었고 도주 속도를 높이기 위해 포병, 박격포, 기관총 등 핵심 중장비들을 버렸다. 사기는 최저점에 달했다. 일본에서의 상대적인 평화로운 삶에서 떼어져 나와 장비도 심리적으로도 준비되지 않은 잔혹한 전투에 내던져진 많은 젊은 미군 병사들에게 전쟁의 현실은 압도적인 충격이었다. 대조적으로 한국군, 병사들에게 이 싸움은 생존을 위한 투쟁이었다. 내어주는 땅 한치 한치가 조국의 일부였다. 막대한 사상자를 겪고 부대 붕괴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동기는 국가 생존이었으며 이는 과소평가될 수 없는 힘이었다. 인민군 진격의 잔혹성과 포로 및 정부 관리의 즉결 처형에 대한 이야기들은 모든 것이 상실된 듯 보일 때조차 싸우려는 그들의 결의를 더욱 굳건히 했다. 7월 말의 이 심각한 위기는 현장의 월튼 워커 장군이 이끄는 유엔군 사령부가 상황을 냉혹하고 솔직하게 재평가하도록 강요했다. 탄력적 방어의 유연성, 즉 부러지지 않고 휘어지는 교리가 실패했던 것이다. 전선은 붕괴 직전에 있었다. 현장 보고서들은 기동 중이 아닌 퇴각하는 군대를 묘사하고 있었다. 워커 장군은 그 순간 가장 중요한 전투가 인민군 사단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신의 병사들을 감염시키고 있는 퇴각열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전쟁은 실존적 변곡점에 도달해 있었다. 더 이상 물러설 공간도, 더 이상 시간을 벌 여유도 없었다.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정신이 그 위기의 불길 속에서 단련되어야 했다. 이제 생존은 기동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고도 잔혹한 저항 능력에 달려있었다. 이러한 깨달음에 이어진 결정은 한국 전쟁의 본질을 바꾸고 이 갈등의 가장 절망적인 전투의 분위기를 결정할 것이었다. 퇴각의 시대는 끝났고 죽음을 불사한 방어의 시대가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두 장, 전장의 대비, 동해안의 성공대 내륙의 위기, 서쪽의 산악지대 내륙과 계곡에서 혼돈과 퇴각의 상황을 지배하고 있던 반면 동쪽의 좁은 해안선을 따라서는 극적으로 다른 상황이 전개되고 있었다. 이곳에서는 다른 곳에서는 그토록 저항할 수 없어 보였던 북한군 진격의 물결이 완강한 장벽에 부딪혔다. 그 대비는 너무나 극명하여 근본적인 전략적 질문을 제기한다. 왜 전선의 한 부분은 붕괴 직전에 있었는가? 반면 주로 한국군 병사들에 의해 방어되던 다른 한 부분은 견고히 버텨내며 적에게 막대한 손실을 입힐 수 있었는가? 그 해답은 단 하나의 무기나 단 한 명의 영웅에게 있지 않았다.
그러나 이는 유엔군 생존을 위한 중요한 교훈이 될 여러 요인들의 복합적인 작용에 있었다. 즉, 지형, 방어자들의 완강함, 그리고 바다로부터 오는 압도적인 화력 사이의 시너지였다. 동해안에서 대한민국, 로 부대들의 첫 번째 주요 동맹은 바로 지형 그 자체였다. 한국의 등뼈인 웅장한 태백산맥은 동해를 향해 가파르게 뻗어내려가며 좁고 험준한 해안 통로를 만들었다. 이 지형은 인민군의 진격을 자연스럽게 한정시켰고 그들이 나머지 지역에서 그토록 많은 성공을 거두었던 전술, 즉 대규모 보병 대형의 운용과 공격 대열을 이끌던 T-34 전차의 활용 능력을 심각하게 제한했다. 도로는 극히 적었고 열악했으며 험준한 지형은 국군 병력에게 탁월한 천연방어 진지를 제공했습니다. 모든 언덕과 모든 협곡은 소수의 결연한 방어자들이 훨씬 우월한 병력을 저지할 수 있는 병목 지점이 되었습니다. 인민군은 미 24사단을 와해시켰던 우회 기동을 위한 공간 없이 적의 포화 아래 가파른 비탈을 오르며 막대한 희생을 치르는 정면 공격을 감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곳의 지형은 공격자의 수적 우위와 기갑 전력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요인은 인민군이 도저히 다툴 수 없는 방향, 즉 바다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해안선을 따라 미 해군과 다른 유엔 회원국 해군의 순양함과 구축함들이 북한군 병력의 진격과 나란히 항해했습니다. 그들은 사실상 전체 작전 지역에서 가장 강력하고 유연한 포병 부대가 되었습니다. USS 주노나 USS 톨레도와 같은 순양함은 6인치 및 5인치 함포로 여러 지상 포병 대대와 맞먹는 양의 폭발물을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정확성으로 쏟아부을 수 있었습니다. 지상 관측반과 협력하여 이 함정들은 수 킬로미터 떨어진 적 병력 집결지, 보급고, 차량 대열과 교전할 수 있었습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진격하는 인민군 병사에게 첫 위험 신호는 근처 박격포 소리가 아니라 푸른 지평선에서 들려오는 천둥 같은 굉음이었고 그 뒤를 이어 쇠와 불의 비가 쏟아졌습니다. 태스크포스 77 항공모함 기반 항공기들의 근접 항공 지원과 결합된 이 해상 화력은 인민군의 공격이 추진력을 얻기도 전에 그들을 좌절시키는 죽음의 지대를 형성했습니다. 동부 해안에서의 이러한 성공은 심리적, 전략적 전력 증강 요소였습니다. 언덕의 참호에 몸을 숨긴 한국군 병사들에게 연합해군 포병의 끊임없는 굉음을 듣는 것은 그들이 혼자가 아님을 상기시키는 강력하고 귀에 들리는 증거였습니다. 미 해군 제트기가 적진 위로 급강하하는 모습은 어떤 명령이나 연설로도 달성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극명한 대조적으로 이 전선의 인민군 지휘부와 병력에게 상황은 병참 및 전술적 악몽이었습니다. 그들은 전함에 보복할 방법이 없었고 그들의 항공 전력은 전무했습니다. 모든 움직임이 감시당했고 모든 병력 집결은 응징당했습니다. 전략적 분석은 명확하다. 이 전선에서의 부분적 승리는 재앙의 바다 한가운데서 단순히 좋은 소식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미래 방어선의 우익 전체의 안전을 보장한 닻이었다. 해안선을 따라 인민군의 진격을 저지함으로써 유엔의 결정적인 지원을 받은 국군은 북한군이 육상 방어선을 단순히 우회하여 동쪽에서 곧장 부산으로 진군하는 것을 막았다. 이는 제병협동전의 중요성에 대한 완벽한 사례 연구였으며 워커 장군이 교두보 전체에 걸쳐 절실히 재현해야 할 희망의 한 줄기이자 성공의 모델을 제시했다. 제3장 북한군 제6사단의 측면 기동, 포위 위협. 상주와 같은 도시 근처에서 잔혹한 전면전 속 생존의 드라마가 펼쳐지는 동안 유엔 정보망의 눈을 피해 훨씬 더 미묘하고 실존적인 위협이 그림자 속에서 구체화되고 있었다. 교활한 포식자처럼 북한군 최고사령부는 단일 진격축에 모든 것을 걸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들의 작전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임무, 즉 한반도 남서부를 통한 심층적이고 대담한 측면 기동을 위해 정예 부대인 인민군 제6사단을 풀어놓았다. 이것은 단순한 야전 전술이 아니었다. 유엔 방어 병력 전체를 우회하여 그들의 병참의 심장부를 강타하고 전체 원정군의 운명을 결정짓도록 설계된 전략적 묘수였다. 이 은밀한 행군의 역사는 부산 방어선 전투가 명명되기도 전에 전쟁이 거의 패배할 뻔했던 이야기이다. 방호산 장군이 지휘하는 인민군 제6사단은 강력한 부대였다. 그들의 병사 중 다수는 중국 내전에서 마오쩌둥의 군대와 함께 싸웠던 참전 용사들이었으며 험난한 지형에서의 강행군과 침투 전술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다. 서쪽에서 출발한 이 사단은 유엔군의 주요 병력 집결지를 피하며 미군 계획자들이 대규모 군사작전에 부적합하다고 여겼던 전라 지역의 산악 통로를 통해 놀라운 속도로 이동했다. 그들은 주로 밤에 행군했으며 현지에서 보급을 충당하고 지역 협력자들의 지원에 의존했기 때문에 그들의 탐지는 거의 불가능했다. 즉각적인 목표는 진주시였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훨씬 더 야심찼습니다. 바로 부산 서쪽 불과 50km 지점에 위치한 항구도시 마산이었습니다. 마산을 함락하는 것은 후방의 통신 및 보급선을 차단하여 유엔군과 국군 전체를 퇴로가 봉쇄된 포위망에 효과적으로 가둘 것이었습니다. 유엔 정보 당국이 이 위협의 엄청난 규모를 감지하고 더 중요하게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은 전쟁 초기 단계의 가장 치명적인 오류 중 하나였습니다. 워커 장군과 그의 참모진의 초점은 당연하게도 북부와 중부에서 벌어지고 있던 필사적인 전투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남서부에서의 적 활동에 대한 보고는 산발적이었고 처음에는 게릴라 활동이나 나고 부대의 움직임으로 간주되어 간과되었습니다. 적이 그 지형을 뚫고 대규모 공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불신이 있었습니다. 7월 말 인민군 6사단이 진주 문턱에 갑자기 나타나면서 마침내 진실이 명확해졌을 때 제8군 사령부에는 전율에 가까운 충격이 휩쓸었습니다. 지도가 펼쳐졌고 끔찍한 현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단검이 정군, 정군, 위등에 겨누어져 있었고 부산이라는 생명줄 같은 동맥을 끊으려 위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워커 장군의 반응은 즉각적이고 과감해야만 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이미 약화된 최전선을 더욱 약화시키는 것을 의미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는 이른바 전술적인 긴급 기동 부대를 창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부 방어를 강화해야 할 귀중한 신규 도착 병력은 이 새로운 위기를 저지하기 위해 급히 남쪽으로 돌려졌습니다. 미 25사단 보병사단의 일부 병력, 특히 24보병연대는 주 전선에서 차출되어 인민군 6사단이 마산에 도달하기 전에 그 진격을 저지하기 위한 시간과의 싸움에 내던져졌습니다. 급한 불을 끄기 위해 다른 곳의 자원을 빼내는 식의 이러한 필사적인 결정은 상황의 심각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인민군 6사단의 기동은 유엔군의 전멸을 위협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방어 계획 전체를 왜곡시켰으며 그들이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방향으로 싸우도록 강요했습니다. 이는 오늘날까지 연구되는 고전적인 사례로 주도권, 대담함, 그리고 적의 예상, 추적을 이용하는 것이 물질적으로 우월한 병력을 거의 격파할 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제4장. 진지를 사수하라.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맞이하라. 워커 장군의 필사적인 명령. 양면에서 임박한 재앙, 즉 조선인민군의 무자비한 진격과 퇴각열이라는 형태로 아군 내에 만연하는 사기 붕괴에 직면하여 미 8군 사령관 월튼 워커 장군은 암울하고 고독한 결론에 도달했다. 그가 먼저 이겨야 할 전쟁은 지도와 전술적 기동의 전쟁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군대의 영혼을 위한 전쟁이었다. 그는 위기의 근원이 더 이상 적의 수적 우세나 중장비 부족에 있지 않고 병사들의 마음에 뿌리내린 패배주의 심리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한때 공간을 내주고 시간을 버는 전술적 선택이었던 퇴각은 이제 조건 반사적인 행동, 즉 전투 의지를 마비시키는 독약이 되어버렸다. 전쟁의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에서 워커는 이 출혈을 멈출 유일한 방법은 절대적 지휘 의지의 발현, 즉 전장의 모든 모호함을 일수할 만큼 명확한 명령을 통해서라고 결심했다. 7월 말, 워커는 자신의 가장 유명하고 논란이 많은 지시를 내렸다. 이는 다가올 모든 방어 작전의 신조가 될 명령이었다. 그는 직접 사단장들을 찾아가 엄숙한 표정과 어떠한 해석의 여지도 남기지 않는 언어로 퇴각 정책의 종식을 선언했다. 최전방 병사들에게까지 전파되도록 그가 강조한 메시지는 혹독할 정도로 단순했다. 더 이상의 후퇴는 없었다. 더 이상의 지연 작전은 없었다. 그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선이 마지막까지 사수해야 할 선이 될 것이었다. 그의 정확한 말은 역사에 길이 울려 퍼질 것이다. 더 이상의 덩케르크는 없다. 더 이상의 바탄은 없다. 그는 절박함 속에서 벼려진 새로운 교리, 즉 사수 아니면 죽음, stand or die 정책을 확립했다. 퇴각은 더 이상 전술적 선택이 아니었다. 어떠한 무단 후퇴도 기동이 아닌 직무유기로 간주될 것이었다.
그 순간부터 유일한 방향은 전진뿐이었다. 이 명령은 유엔군 군사교리의 지각 변동을 의미했다. 압력하에 병력이 전멸을 피하고 전력을 보존하기 위해 지형을 내주는 것을 허용했던 유연 방어 전략은 공식적으로 폐기되었다. 그 대신 유연성 없는 방어, 즉 인간 방벽이 세워졌다. 이는 막대한 위험을 수반하는 도박이었다. 사기가 꺾이고 쇠약해진 부대들을 질서 있는 후퇴의 희망 없이 마지막 한 발까지 싸우도록 강제하는 것은 그들의 응집력을 완전히 깨뜨리고 붕괴를 가속화할 수 있었다. 하지만 워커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의 위험이 훨씬 더 크다고 판단했다. 그는 자신의 병사들에게는 물론 적에게도 도주가 끝났음을 알리는 심리적 변곡점, 즉 하나의 사건이 필요했다. 죽을 각오로 버텨라는 명령이 바로 그 구심점이었다. 이 명령은 부산으로 이어지는 언덕과 계곡의 모래 위에 문자적이고 비유적인 선을 그어 그 지형을 전쟁의 운명이 결정될 용광로로 만들었다. 최전선의 병사에게 이 명령의 영향은 심원하고 섬뜩했다. 더 안전한 위치로 후퇴할 가능성 속에 존재했던 한 줄기 희망은 소멸되었다. 새로운 현실은 그 단순함 속에 내포된 섬뜩함 그 자체였다. 즉, 당신이 참호를 파고 있던 언덕이 이제 당신이 가질 유일한 집이었다. 적은 올 것이고 당신은 그들을 저지하거나 그곳에서 죽을 것이다. 이 명령은 모든 장교와 병사에게 거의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압력을 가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것은 또한 끔찍하리만치 명료함을 제공했다. 후퇴의 선택지를 제거함으로써 워커는 또한 망설임을 제거했다. 유일한 임무는 싸우는 것이었다. 이 부담, 이 의무는 비록 공포스러웠지만 전투의 혼돈을 단 하나의 암울한 책임으로 압축시켰다. 그것은 두려움을 결단력으로 대체하고 공황을 완강한 저항으로 바꾸려는 시도였다. 이 명령은 영웅주의에 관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도피가 아닌 저항을 통한 생존 정신을 창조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다. 워커 장군의 죽을 각오로 버텨라는 명령의 유산은 부인할 수 없다. 이는 며칠 후 시작될 부산 교두보 전투의 도덕적 기반이자 결정적 모토가 되었다. 미 8군이 후퇴하는 병력이기를 멈추고 고통스럽게도 방패의 벽으로 변모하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비록 이 명령 자체가 총알을 막거나 탄약을 보급할 수는 없었지만 병사들이 다가올 상황을 견뎌낼 수 있도록 필요한 심리적 토대를 제공했다. 그것은 최저점에 도달했음을 알렸고 그 순간부터 한치의 땅이라도 적에게 막대한 피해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임을 시사했다. 한국 전쟁은 가장 잔혹한 단계에 접어들기 직전이었고 그 싸움을 위한 정신은 절박하지만 단호한 한 장군의 말 속에서 막 주조되었다. 제5장 전쟁의 숨겨진 얼굴, 잔혹 행위와 공포 전술. 전쟁의 역사는 결코 지도상의 병력 이동이나 장군들의 결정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것은 또한 민간인들의 고통과 전투의 무정부 상태 속에서 피어나는 잔혹 행위 속에도 기록된다. 유엔군과 한국군이 전장에서 생존을 위해 싸우는 동안 또 다른, 더 조용하고 불길한 전쟁이 점령된 도시와 마을, 그리고 전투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선과 악의 명확한 투쟁이라는 단순한 서사를 넘어 현장의 현실은 양측 모두가 잔혹 행위를 저지르는 폭력의 소용돌이를 드러냈고, 이는 한국인의 정신에 깊은 상흔을 남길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으며 세계는 오랫동안 이 상흔을 외면해왔다. 조선인민군, KPA는 점령한 영토에서 선택적이지만 체계적인 공포 정책을 시행했다. 내부 보안 부대와 지역인민위원회는 인민의 적으로 간주되는 이들을 신속하게 식별하고 추적했다. 여기에는 남한 정부 관리, 경찰, 토지 소유자, 기업가, 지식인, 그리고 반공산주의에 대한 알려진 동조를 가진 모든 이들이 포함되었다. 처형은 흔했으며 종종 본보기로 삼기 위해 공개적으로 이루어졌다. 남한군 포로와 이 초기 단계에서 포로가 된 소수의 미군 포로들 또한 자주 처형되었는데 이는 국제협약을 직접적으로 위반하는 행위였다. 피의 계곡, Bloody Gulch로 알려지게 될 계곡에서 부상당한 미군 병사들의 학살은 고립된 행위가 아니라 적을 비인간화하고 저항을 생각하는 모든 이들을 공포에 떨게 하려는 잔혹 행위의 패턴의 일부였다. KPA에게 있어 이는 혁명전쟁의 논리의 연속이었다. 계급 적대자들의 물리적 제거는 정치적 숙청과 국가 통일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로 간주되었다. 그러나 잔혹 행위는 북한만의 전유물이 아니었다. 전쟁에서 가장 수치스럽고 의도적으로 은폐된 사건 중 하나로 조선인민군의 진격 속도에 당황한 남한 이승만 대통령 정권은 자체적인 학살 캠페인을 벌였다. 자신들의 감옥에 수감된 수천 명의 정치범과 공산주의 동조자라고 추정되는 이들이 제5열을 형성하여 침략군에 합류할 것을 우려한 이승만 정부는 이들을 대량 학살하라는 비밀 명령을 내렸다. 보도연맹 학살, Bodo League Massacres로 알려진 사건에서 수만 명의 남녀가 감방에서 끌려나와 폐광, 집단 매장지, 그리고 바다로 향했으며 이들 중 상당수는 실제 공산주의와는 무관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경찰과 군대 부대에 의해 조직적으로 학살당했습니다. 유엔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옹호하던 바로 그 시기에 발생한 이러한 사건들은 충격적인 도덕적 불협화음을 야기했으며 이는 당시 서방 언론에서 전쟁의 서사를 훼손하지 않기 위해 적극적으로 은폐되었습니다. 한국 민간인들에게 전쟁은 피할 수 없는 악몽으로 변모했습니다. 인민군, KPA의 혁명적 테러와 이승만 정권의 반혁명적 테러 사이에 갇힌 채 생존은 다음날 누가 자신의 마을을 장악할지 예측하는 것에 달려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 농부는 너무 많은 땅을 가졌다는 이유로 북한에 의해 처형될 수 있었고 침략자들과 협력했다는 의심을 받아 남한에 의해 처형될 수도 있었습니다. 충성심은 생사의 문제였으며 그 경계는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모호했습니다. 무자비한 맹렬함으로 치러진 내전인 전쟁의 이러한 측면은 이 분쟁이 안긴 트라우마의 깊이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이는 단순히 군대 간의 전쟁이 아니라 한국인 대 한국인의 전쟁이었으며 이웃이 이웃을 고발하고 가족이 이념으로 인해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러한 상호 테러 캠페인의 유산은 오래 지속되는 침묵, 즉 수십 년간 많은 가족들이 비밀리에 간직해온 고통이었는데 이는 어느 한쪽의 희생양이 된 실종된 친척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제6장 반격의 씨앗, 북한군의 소진과 미래 계획. 공세가 정점에 달했던 시점, 최종 승리가 손에 닿을 듯 보였던 바로 그 순간의 조선인민군 KPA는 너무 빠르고 너무 오래 진격하는 모든 군대를 괴롭히는 병폐, 즉 소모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6월 25일 이래의 놀라운 연승은 엄청난 대가를 치렀으며 이는 최정예 부대들의 피로 지불된 대가였습니다. 정면 공격과 인해전술은 초기에 대비되지 않은 유엔군 병력에 대해서는 효과적이었지만 증강되는 연합군의 화력 앞에서는 지속 불가능했습니다. 정보원들과 후속 분석에 따르면 7월 말까지 인민군은 이미 사상자, 전사자 및 부상자 포함 다 6만 명에 육박했다고 추정됩니다. 38선을 전면적으로 돌파했던 인민군 정예 사단들은 이제 원래 전력의 극히 일부만을 운용하고 있었으며 종종 남한에서 강제 징집된 대체 신병들의 자질은 그들이 대신한 이념적으로 무장한 베테랑들의 기량에 비할 바가 못되었다. 여기에는 전략적 역설이 작용하고 있었다. 인민군이 부산을 향해 1km씩 전진할 때마다 그들의 보급선은 위험할 정도로 길어졌다. 병력을 이동시키고 보급하며 유지하는 군사과학인 병참은 그들의 아킬레스건이 되어가고 있었다. 북쪽에서 전선으로 이어지는 긴 도로들은 취약했으며 이제 점점 더 효과적으로 작전하는 유엔 공군에 의해 끊임없는 공격을 받고 있었다. 트럭, 기차, 교량, 탄약고는 최우선 표적이었다. 최전선의 인민군 병사에게 이는 식량 부족, 탄약 부족, 포병 지원 부족을 의미했다. 대조적으로 유엔군은 부산 교두보로 후퇴하면서 정반대의 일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보급선을 단축하고 통합하면서 항구에 건설 중이던 대규모 병참 기지에 기대어 재정비하고 있었다. 인민군의 전력은 거리에 비례하여 약화되는 반면 유엔군의 전력은 집중되고 있었다. 워커 장군이 전술적 생존을 위한 절박한 일상 전투를 벌이는 동안 도쿄에서는 연합군 최고사령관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이 이미 상황을 구할 뿐만 아니라 단번에 전세를 완전히 뒤집을 수도 있는 전략적으로 대담한 한 수를 구상하고 있었다. 마쿠에서는 계획팀이 이미 크로마이트라는 작전명으로 명명된 작전의 윤곽을 잡고 있었다. 이 계획은 대담했으며 거의 상상하기 힘든 것이었다. 적의 전선 한참 후방인 서울 근처의 인천항에서 대규모 상륙작전을 감행하는 것이었다.
이 구상은 뱀의 목을 자르듯 인민군 보급선을 그 근원지 근처에서 차단하고 인천의 새로운 전력과 부산 교두보내 제8군의 모루 사이에 인민군 전체를 가두는 것이었다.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한 이 계획은 유엔 최고사령부가 단순히 방어만 생각하고 있지 않았음을 보여준다. 그들은 이미 역사의 흐름을 바꿀 반격작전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다. 그러므로 유엔군을 전멸 직전까지 몰아붙였던 이 절박한 한 주는 그 자체로 궁극적인 회복의 요소들을 품고 있었다. 인민군의 놀라운 성공은 그들의 가장 큰 약점이 되어 병력을 파탄 지점까지 늘려버린 결과를 낳았다. 워커 장군의 결사항전 명령은 비록 잔혹했지만 적의 최후의 일격을 견뎌낼 필요한 투지를 벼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보에서는 가장 어두운 밤 이후에 새로운 여명을 약속하는 대담한 구상이 구체화되고 있었습니다. 유엔군에게 있어 전쟁의 최저점은 역설적이게도 현대 군사사에서 가장 극적인 반전 중 하나의 전주국이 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노선이 그어졌고 이제 그 선은 반드시 사수되어야 했습니다. 워커 장군의 명령이 하달되자 후퇴 열병은 의무의 장벽에 직면했습니다. 다음 주 우리는 전쟁에서 가장 중대한 포위전의 시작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지칠 대로 지친 유엔군은 세상이 부산 방어선으로 알게 될 강철과 화염의 고리 안에서 결사항전 지침을 현실로 만들고자 할 것입니다. 만약 이 전쟁의 전략, 희생, 그리고 인적 비용에 대한 심층 분석이 당신에게 울림을 주고 모든 병사와 모든 결정이 정확하고 존경받는 방식으로 기억될 가치가 있다고 믿으신다면 우리의 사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어 이 연대기적 대장정의 어떤 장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참여는 이 서사시가 계속해서 이야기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댓글로 어느 도시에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지 알려주십시오. 상파울루에서 왔습니다. 리스본에서 함께합니다. 와 같은 댓글은 우리의 기억 수호자, 공동체를 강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만약 당신의 가족이나 지인 중에 어떤 분이라도 전쟁에 참전하셨다면 그분들의 이름이나 짧은 기억을 공유하여 그분들을 기려주십시오. 이 공간을 봉사와 희생의 유산이 결코 잊히지 않는 살아있는 기념관으로 만들겠습니다. 함께 우리는 이것이 더 이상 잊혀진 전쟁이 되지 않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이 연대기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